안녕하세요.
예, 네, 안녕하십니까.
오늘 할 것은 이제 여기 임플란트를 제거를 할 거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여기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하고
두 분이 임플란트 안 해봤죠?
네. <laughs> 많이 아프세요?
마취니까 아픈지는 몰라요. 근데 이제 입을 계속 벌리고 있어야 되니까.
네.
아예 보세요, 선생님. 이렇게. 아프진 않아요. 걱정 마시고. 선생님 한 번만 석션 해봐. 선생님 다 제거했어요. 다행히 빨리 잘 나온 거예요.
뼈이식까지 다 하셨고 꿰매실 거예요?
잘라. 파노라마 찍어. 수술하신 분 잘 데리고 내려오셔도 됩니다.
원장님이 엑스레이 보시고 잘 되셨다고.
아, 좋아요. 퍼펙트.
주의사항 설명드릴 거예요. 2주간 술, 담배 하시면 안 되고 자극적인 음식 피해주시면 돼요. 3일간 심한 운동이나 사우나 가시면 안 되고 약은 드셔야 되는데 알러지 생기셨을 경우에 병원으로 전화 주시면 돼요. 수술 부위가 많이 붓거나 멍이 들 수도 있는데 얼음찜질 내일 저녁 때까지 해주시면 되세요. 이거는 소독액인데 컵에 반 정도 따라서 입에 머금고 계셨다가 뱉어주시면 되고 저녁에 한번 양치하고 사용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오시는 날짜 예약해드릴 건데.